안녕하세요. 오늘은 화이트 초콜릿 만들 건데요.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예쁜 모양이 아니라 그 왜 화이트 초콜릿 케이크 같은 거 보면은 그 보이는 그 초코, 그 초콜릿 있잖아요. 그 새, 얇게 슬라이스된 그 초콜릿 같은 걸 만들 건데요. 음, 좀 이건 아무래도 제 출처인 것 같네요. 그러니까 만약에 하시더라도 조금 밝혀주시, 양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쨌든 밝혀주시면은 예의상 밝혀주시면 좀 좋겠죠, 아무래도. 먼저 준비물부터 소개할 텐데요. 요런 석유통, 이거 체리마루 뚜껑이거든요. 이거 아이스크림 되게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베라 아이스크림, 이거, <laughs> 이것도 아이스크림 집 숟가락이에요. 그리고 물이랑 밀가루인데요. 이건 밀가루가 아니라 튀김가루를 썼어요. 제가 밀가루를 다 써서 오늘 네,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. 오늘은 최소량으로 쓸 것이기 때문에 적어도 두 스푼 정도 해주시고, 약간 물처럼 해주셔야 돼요. 근데 이게 좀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중간중간에 계속 계속 섞어주셔야지 좀 예쁘게 나오거든요. 한 번 반, 조그마한 베라 숟가락 한 번 반 정도를 넣어주시고 섞어주시는데요. 그래서 반죽이 되면 안 되는데 반죽이 됐네요. 조금 가루가 안 맞았나? 이게 튀김가루라서 좀 다른가요? 밀가루는 이 정도는 됐었는데 그런가? 좀 이거 튀김가루라서 좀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보시다시피 얘네를 반죽을 하게 되면은 노래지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튀김가루나 그런 거 쓰시는 분들은 두 숟갈을 넣어주세요. 두 숟갈. 어머, 죄송합니다. 조금 더 넣어줄게요.
음, 이렇게 얇게 펴주세요. 얇게 펴주시고 이 상태로 약간 살짝 굳어질 정도로 해주시면 돼요. 약간 굳어질 정도가 되면은 막 섞으면 되거든요. 한 그 상태로 그냥 토핑통에 넣으면 되는데, 네, 근데 어쨌거나 약간, 약간 이런 색깔 이렇게 약간 좀 펴주시는 정도로 해주세요. 제가 나중에 완성된 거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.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거는 최대한 묽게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. 네, 이상 초-, 화이트 초콜릿 만들기였는데요. 제가 나중에 꼭 한번 올릴게요. 얘가 완성이 되면. 근데 최, 최소한 걸리는 시간도 사흘 정도는 걸리거든요. 왜냐면은 조금 좀 굳어야 돼서, 아니면 중간중간에 섞어주셔야 되는데 내일 한번 섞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아니, 네, 감사합니다.